십이 절 말씀 한 절 우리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살아 역사한다 그랬습니다. 음, 자, 여러분이 에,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되고 구원받고 나서 이 세상에 살면서 음, 제일 잘해야 될 거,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하고 소통이에요. 소통. 하나님하고 늘 어, 대화하시고 하나님과 늘 소통이 잘 되는 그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어, 생명줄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님하고 소통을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통한 소통. 어, 요한복음에 보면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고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신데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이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그랬어요. 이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생각나게 하고 가르쳐 주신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 그러면 여러분이 말씀을 얼마만큼 어, 잘 여러분 듣고 이 말씀을 날마다 어, 묵상하고 하느냐. 이게 하나님과 여러분 관계에 아주 중요한 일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이걸 항상 늘 잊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관계가 살아있는 관계가 돼야 돼요. 여러분이 이제 음, 부부지간에 결혼해가지고 살 때, 에, 이제 오래 살다 보면 뭐죠? 그 눈만 봐도 안다 그러잖아요. 그죠? 뭐 먹고 싶구나. <laughs> 그 우리 집사람이 가끔 그래요. <laughs> 어, 뭐 갖다 드릴까요? 그럼 내 마음에 그걸 품고 있었는데 <laughs> 갖다 드릴까요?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오래 살다 보니까 이렇게 뭐 그냥 그 말 안 해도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우리 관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하고 우리 관계도 하나님하고 늘 여러분이 잘 소통이 되면은 어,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 이럴 때 하나님이 뭘 계획하셨는지 그런 거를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아주 관계가 에, 이게 생명이에요, 여러분. 살아있는 관계가 돼야 돼요. 하나님하고 관계가 늘 잘 소통하고 잘 통하는 관계가 돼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현장 갔을 때도 어, 하나님이 아, 원하시는 게 뭐구나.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도 아, 하나님이 이 사람을 만나게 하신 건 이런 뜻이구나. 이런 거를 즉각 즉각 알아내야 되는 거죠. 다른 사람하고 대화할 때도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이, 이 말을 하기를 원하는구나. 이런 거를 여러분이 늘 느껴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만큼 여러분도, 여러분보다 더 가까이 있는 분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계신. 여러분의 생각, 마음, 눕고 자고 일어나고 모든 걸 하나님 다 아시거든요. 그러면은 어, 하나님하고 여러분하고 얼마나 깊은 관계 속에 사느냐, 이게 여러분 생명이고 이게 모든 힘이다. 예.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주관하는 하나님하고 여러분하고 잘 통한다면 여러분은 뭐요? 가장 큰 백이 있는 사람. 그죠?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시는 그 하나님하고 여러분하고 늘 통하는 관계다. 그거보다 더 큰 백이 어디 있어요? 예? 그게 그보다 더 큰 힘이 없죠? 예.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저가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게 될 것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보면 그러잖아요. 이스라엘아 야곱아 왜 네가 그렇게 낙심하고 그러느냐. 네. 그러면서 어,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시고, 그죠? 어, 힘을 더해 주시는 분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라 그러잖아요. 네. 여러분이 음, 이게 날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있어도 문제만 쳐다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란 말이죠.
그러면 어느 날 어, 문제가 작아 보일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커 보이면은 문제에 눌려 살게 돼요. 근데 하나님을 여러분이 늘 바라보면은 어, 문제가 뭐 작아 보이는 거죠. 예, 그러면은 여러분 승리해 나갈 줄 믿습니다. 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하고 소통을 하다가 보면은 뭐가 되느냐 하니까 이 무기, 사탄을 꺾는 무기가 돼요. 이 사탄이라는 존재는 음, 스물네 시간 우는 사자처럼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사탄은 항상 여러분 주, 주변에 있다고 봐야 돼요. 응? 그 베드로가 왜 좀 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했는데 금방 예수님을 바지가랑에 붙들고 십자가에 죽으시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금방 사탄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에, 저도 이렇게 목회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 엊그제까지 은혜 받았는데 얼마 안 돼가지고 한 달 후에 얼굴을 딱 보니까 성령 충만한 얼굴이 아닌 거예요. 예? 다른 충만이 돼서 있는 거야. 응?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사탄은 항상 우리의 이 틈을 노리는데 이 사탄을 이기는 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탄이 뭘 가지고 여러분을 자꾸 이렇게 속이려고 그럴 때 뭔가 자꾸 여러분 뭐 화나게 한다든지 낙심하게 한다든지 이런 게 있을 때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말씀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도 어 요즘 사람들을 사탄이 속이는 방법은 막 이렇게 막, 막 무섭게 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아주 그 뭐냐 그러면 이게 그 유혹될 만한 거 있죠. 아주 세상에 막 좋아 보이는 거. 예수님께 와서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걸 다 보여주면서 네가 한 번만 내게 절하면 이거 다 주겠다. 그러니까 유혹을 한단 말이죠. 그럴 때 예수님 말씀을 갖다 댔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그때그때마다 말씀으로 대응할 줄 알아야 되지. 이 말씀이 없는 사람은 여기 결국 걸려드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하지 않았느냐. 예. 그리고 주 여호와께만 경배하라고 했다. 사탄아 내게로 물러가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하고 늘 이렇게 소통을 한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많이 쌓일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그러니까 평상시에 묵상을 많이 하세요. 묵상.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세요. 어, 많이 읽는 것도 좋지만 매일 한 장이라도 읽으란 말이지. 예? 매일. 그럼 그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뭔가 다 주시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예? 그걸 왜 주셨겠어요? 사탄이 그런 방향으로 여러분을 미혹할 거니. 그래서 어, 여러분이 말씀을 자꾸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하고 소통하고 있으면 이게, 이게 무기로 바뀐다 하는 거. 그리고 이게 방패가 된다. 사탄은 여러분에게 자꾸 불화살을 쏜대요. 불화살. 불화살은 뭐 자꾸 불신앙을 넣어주는 거예요. 오늘 오전 예배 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자녀는 불신앙만 안 하면 승리한다. 어떤 경우가 있어도 불신앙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그러면 실패하지만은 그걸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거다 믿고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가면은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큰 축복을 허락하신다. 예. 그러니까 사탄은 그때 어떻게 하겠어요? 너는 이제 죽었다. 너는 이제 끝났어. 너는 완전히 망했어. 그런 생각을 넣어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믿음의 사람은 뭐죠? 하나님이 그 홍해바다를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것이다. 어. 이게 모세잖아요. 모세. 믿음의 사람의 말. 그 방패가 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죠. 왜 모세가 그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겠다고 했으니 홍해바다는 하나님이 통과시킬 것이다. 네. 그래서 이 말씀은 무기라고 하는 거, 네. 여러분 말씀이 많이 들어있어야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주일날 한 번만 들어서 되겠어요? 매일매일 하나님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소통을 해야 되죠. 그리고 가능하면은 암송하면 더 좋고요. 암송. 여러분 마음에 뭔가 딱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암송을 해버려야 해요. 그러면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언제든지 이걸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기록하는, 기록. 기록.
그 우리 조 권사님이 이렇게 뭘 만들어 놨잖아요. 이제 성구들 쭉 만들어 놨죠. 그거 여러분 그걸 잘 이렇게 매일 읽고 어, 묵상하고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기록이 돼 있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잖아요. 그냥 볼 수 있는. 아직도 안 가진 사람 하나씩 가져가셔. 네. 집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언제든지 쳐다보라. 거기 보니까 거의 모든 상황에 필요한 말씀이 다 들어있어요. 네. 염려가 있을 때 어떻게 하고 뭐 질병이 왔을 때 어떻게 하고 그런 게 다 거기에 말씀을 다 뽑아놨어요. 그걸 잘 사용할 줄 알면 돼요. 어, 그리고 말씀은 치유의 능력이 있다. 오늘 히브리 사 장 십이 절이죠. 우리가 병들게 되는 게 왜 병들게 되느냐? 어, 영적인 병이 먼저 오는 거예요. 영적인 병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탄에게 눌려 사는 거잖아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런 상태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영적인 이런 문제가 있는 상태 살다 보니 결국은 정신 문제도 오게 돼 있고 또 육신의 문제도 오게 돼 있어요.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을 만나는 길에 대해서 나오죠. 그러면 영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다. 그리고 인간을 사로잡고 있는 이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셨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으셨다. 그래서 영적 문제 해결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어진다고 하는 걸 알게 되죠. 예수님을 그래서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할 때 영적인 문제 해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동안에 오랜 세월 동안 사탄에게 눌려 살고 사탄에게 길들여졌으니까 내 생각과 마음이 많이 여기 병들어 있거든. 그럼 구원을 받았어도 생각과 마음이 계속 치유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뭐죠? 말씀을 통해서 치유받아야 된다. 네. 그래서 자꾸 말씀의 거울에다가 비춰봐야 돼. 그래 내 생각이 에, 이 말씀을 통해서 자꾸 자꾸 이렇게 고쳐져야 돼. 그래서 이 말씀을 많이 듣고 묵상하는 사람은 생각 마음이 치유돼요. 그러면은 평안이 옵니다. 평안이. 마음에 평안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신 문제가 치유될 줄 믿습니다. 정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죠? 뭐 우울증, 뭐 공황장애니, 뭐 불안장애니 얼마나 많아요. 뭐 정신과 이래 보면 한 삼백 가지 이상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따라서 오는 게 육신 문제인데 생각과 이렇게 영적으로 치유되고 생각 마음이 치유되면 육신은 육신의 원리를 따라 운동도 잘하고 음식도 잘 가려 먹고 어, 수면도 잘하고 육신의 어떤 그런 원리를 잘 하면서 기도하면 된단 말이에요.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 그럼 육신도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예. 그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여러분이 듣고 깨달으면 결국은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고치지 못하는 것도 이게 예수님 영접한 다음에 말씀을 꾸준히 듣고 꾸준히 기도하면요, 성령께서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하고 늘 소통하는 것, 이 부분을 여러분 날마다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 영적으로 강해지면 나머지는 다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말씀과 함께하는 생활 그랬죠? 성경 육십육 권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걸 좀 보면 성경은 약 천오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저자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써놓은 글을 한 편으로, 한 권으로 묶어놓은 책이다. 성경이 천오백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저자도 사십여 명이 기록했는데 이 성경 기록의 목적은 무슨 교양이나 학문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지식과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지침을 주기 위함이다. 예, 하나님을 만나서 구원받는 그 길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만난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에 대해서 성경은 알려주고 있다. 동행하는 건 아까 얘기했듯이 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것.
그게 동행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영혼의 양식이다. 우리는 육신을 위해서 하루 세 끼를 먹지만 이 하나님 말씀을 늘 여러분이 묵상하는 거는 영혼의 양식, 영적으로 여러분 잘 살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은 사람이 기록한 것이지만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거니까 어, 성경을 통해서 에, 여러분 하나님하고 소통이 되고, 그리고 성령이 여러분을 자꾸자꾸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구약은 삼십구 권으로 되어 있고 모세와 선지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고, 신약은 이십칠 권으로 되어 있고 어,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 사도들과 이 바울의 편지들이죠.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게 신약입니다. 전부 한마디로 말하면 뭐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한 삶, 그 내용들이 쭉 기록이 돼 있어요. 성경의 줄거리가 뭐냐? 왜 인간이 이렇게 타락이 되고 어, 어떻게 하나님의 인간을 구원하시느냐, 그런 내용이잖아요. 하나님, 이 세상이 어떻게 창조됐고 인간은 어떻게 생겨났고, 그리고 인간에게 왜 불행이 들어왔는지 그 원인을 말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 인간을 회복시키셨는지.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을 부르셔서 지금은 교회를 부르셔서 이 세상을 하나님이 살리시려고 그런다. 이게 성경 육십육 권의 내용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인간의 창조에 대한 거, 또 인간 타락에 대한 거, 그래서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려고 아브라함 가문을 부르셨다는 거, 그리고 어, 이스라엘 민족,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민족과 언약을 세우시고 세계를 복음화하시려고 했는데 이스라엘이 실패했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열두 사도와 교회를 세우셨어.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에 지금 복음을 증거하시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되면 결국은 이 땅에 예수님 재림하시고 하나님 나라, 완성된 하나님 나라로 우리는 다 들어가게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을 꾸준히 읽고 묵상해야 되는 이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에 보면은 무엇이 바른 진리인지를 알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사람을 살릴 줄 아는 그런 온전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되게 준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 다른 거는 다 여러분 어, 그렇다 치더라도 이 하나님하고 늘 말씀을 통해서 어, 늘 잘 소통하시는 그런 삶을 여러분 꾸준히 잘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여러분 다 깨닫게 해주시고 치료도 해주시고 그 가운데 능력도 주시고 다 되어지게 돼 있다는 거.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게 여러분 성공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뭘 이루어야 성공인 줄 아는데 그건 아니고요. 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늘 잘 되는 사람, 그 자체가 성공이고 그 자체가 가장 행복이고 그 자체가 능력이에요. 아멘. 네. 그러면은 하나님 여러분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